1950년 6월 25일 일어난 참혹한 비극은 대한민국을 크게 흔들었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민 22개국의 나라들과 195만 7,733명의 참전용사들이 있었죠. 기꺼이 달려와준 그들을 우리는 잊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전 세계가 큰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70년 전 우리를 위해 함께 싸웠던 그들에게 다시 손을 내밀었습니다.
우리나라를 지켜준 해외 참전용사를 위해 총 100만 장의 마스크를 공급하겠습니다.
그러자 크게 감동한 세계 각국의 고마운 마음을 담은 답장이 도착했습니다.
Le gouvernement coréen, il fait des choses sensationnelles pour nous les anciens de là-bas. Et je le remercierai jamais assez.
미국에서 날아온 편지에는 한국처럼 참전용사들의 희생에 대해 감사하는 나라가 없다. 친절한 기부와 관대함에 한국에 감사의 뜻을 보낸다며 깊은 감동을 내비쳤고, 영국에서는 감사한 마음을 직접 한글로 적어 영상편지를 보내오기도 했습니다. 호주의 한 참전용사는 대한민국이 한국전쟁 참전용사들을 잊지 않고 코로나19를 극복할 수 있도록 신경 써줘서 고맙다며 인사를 보냈고, 정성스러운 자필 편지와 손그림을 보내온 필리핀 참전용사 가족은 한국 정부의 끊임없는 지원으로 우리 국민의 삶 모든 면에서 사기를 진작시켜왔다고 응답했습니다. 지구 반대편 에티오피아에서는 잊지 않고 지원해준 것에 대해 참전용사들을 대표하여 감사를 보낸다라는 인사를 건넸고, 벨기에의 한 참전용사는 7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를 생각해주는 한국이 어마어마하다며 놀라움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네덜란드의 참전용사 역시 한국이 우리를 기억하고 관심을 줘서 정말 고맙습니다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고, 스웨덴에서는 참전용사 및 유가족들이 SNS를 통해 지금의 어려움을 극복해내는데 큰 힘이 될 것이다며 깊이 감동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국가들이 대사관에 직접 전화를 하거나 손편지를 통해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등 끊임없는 감사의 인사가 이어졌습니다. 세계 각국의 마음이 대한민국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응답으로 우리는 더 큰 힘을 얻었습니다. 대한민국을 위한 따뜻한 감사의 물결을 우리는 언제나 그랬듯 절대 잊지 않을 것입니다.